네, 네.
나왔습니다. 자, 여러분, 아, 저 우리 저 가리비 채널께서 그때 송년회 때 불렀던 노래가 아, 참 좋다고 해서 제가 조영남 씨의 지금이란 노래를 들려드리겠습니다.
어떤 노래 할까요? 어떤 노래? 네. 네. 지금?
아, 이 노래도 상당히 저 품격 있고 격조 있는 노래입니다.
네. 음, 그 노래는 언제부터 이렇게 좀 즐겨서?
함. 아, 이 노래도 내가 어디서 뵀냐면은 그 방송국 다닐 때 조영남 씨를 내가 저 좀 알게 됐는데, 아, 조영남 씨의 지금이란 노래를 듣고 뻥 반했죠.
네. 네. 아. 네.
아, 이 노래는 꼭 배워야 되겠다.
너무 좋은 노래.
어,
네.
어, 지금이란 노래가, 어,
네, 이 예전에 이 지금이라는 노래가 나왔을 때 굉장히 세련된
예,
맞아요.
그렇죠.
멜로디였어요.
예, 예.
아주 좋았어요.
아, 그래서 이거는, 아, 이거 배운다고 시급했습니다.
네.
너무 어렵더라고요.
시급한 노래 한번 지금 들어보겠습니다.
<laughs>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예.
지금.
지금
네, 네.
자, 눈을 감고 들으셔야 됩니다. 이 노래는. 자, 애인이 있으면 애인하고 손잡고 서로 눈을 감으면서 마주보면서 노래를 들으시는 게 좋습니다. 지금 지금 인간은 우리가 아닌 것 분명 내가 알고 있는 만큼 너도 알아. 단지 지금 우리는 달라졌다고 먼저 말할 용기가 없을 뿐. 아, 저만치 와 있는 이별이 정령코 무섭지 않아. 두 마음에 빛바람이 쓸쓸해 버릴 뿐이지. 진정 사랑했는데 우리는 왜, 사랑은 왜 변해만 가는지. 지금 지금 우린 그 옛날의 열정이 아닌 것 분명 내가 알고 있는 만큼 너도 알아.
단지 지금 우리는 헤어지자고 먼저 말할 자신이 없을 뿐. 아, 저마지와 있는 안녕이 그다지 슬프지 않아. 두 가슴에 엇갈림이 허무해버릴 뿐이지. 아닌 채 서로 웃으며 이젠 바이바이, 이젠 바이바이 돌아서야지. 아, 감사합니다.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.
야, 이 그 저 진짜 열정적으로 부르죠.
네, 역시 역시 포스 장난 아닙니다.
그죠? 하, 이 폼이 포스가 장난이 아니에요.
네, 네, 네,
제가 저번에도 이 한번 설명했지만 음정, 박자 이런 거 다 그보다 더 중요한 거 폼입니다.
네. 야,
마지막에.
폼이야, 폼밖에 없습니다.
<laughs> 그죠?
<laughs> 아.
완벽합니다. 완벽해, 완벽해.
그죠?
예.
네.